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MRI 안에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숨이 막히는 느낌. 비행기에서 이륙한 뒤 가슴이 조이고 숨이 깊게 안 들어가는 느낌. 엘리베이터가 잠깐 멈췄을 뿐인데 심장이 빨리 뛰고 공기가 부족한 느낌. 별표를 두 번 누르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구독도 꾹 눌러주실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걸 공황장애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 경우는 공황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이 숨이 막히는 이유는 단순히 무서워서가 아닙니다. 우리 몸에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라는 두 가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교감신경은 긴장과 도망, 각성을 담당하고 부교감신경은 안정과 회복을 담당합니다. 밀폐된 공간에 들어가면 뇌는 위협 신호를 감지합니다. 그러면 교감신경이 올라가고 심장이 빨라지고 호흡이 얕아집니다. 여기까지는 정상적인 생존 반응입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숨이 얕아지면 혈액 속 이산화탄소 균형이 깨집니다. 씨오 농도가 변하면 뇌는 숨이 부족하다는 신호를 더 강하게 보냅니다. 그러면 우리는 더 크게 숨을 쉬려고 하고 그 과정에서 어지러움과 답답함이 증폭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단계에서 나는 공황이구나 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기도 구조 문제입니다. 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큽니다. 특히 누워있거나 턱이 뒤로 밀리면 혀가 뒤쪽으로 떨어집니다. 엠알아이는 누워있는 자세입니다. 비행기는 목이 앞으로 나오기 쉬운 자세입니다. 엘리베이터에서는 긴장 때문에 턱과 목 주변 근육이 굳습니다. 이때 기도가 조금이라도 좁아지면 몸은 실제로 산소가 부족하다고 인식합니다. 그 순간 교감신경은 더 강하게 활성화됩니다. 이건 단순한 심리 반응이 아니라 물리적 반응일 수 있습니다. 특히 수면 무호흡이나 상기도 저항 증가 증후군 같은 문제가 있는 분들은 기도가 기본적으로 좁아져 있기 때문에 이 반응이 훨씬 과장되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엠알아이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좁은 통로, 큰 소음, 움직일 수 없는 고정된 자세. 뇌는 통제 불가능하다고 판단합니다. 그 상태에서 기도까지 좁아지면 숨이 막히는 느낌은 실제로 더 강해집니다. 비행기는 기압 변화가 있습니다. 산소 농도 자체가 급격히 떨어지지는 않지만 몸은 미세한 변화를 감지합니다. 장시간 앉아있으면 횡격막 움직임도 제한됩니다. 복식 호흡이 어려워지면 가슴 호흡만 하게 되고 숨이 더 얕아집니다. 엘리베이터는 짧은 시간이지만 예측 불가능한 멈춤이 있습니다. 뇌는 예측이 안 되는 상황을 위협으로 인식합니다. 그 순간 숨이 갑자기 답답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황과 구조적 문제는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공황은 갑작스럽게 시작하고 대개 이천삼십 분 안에 서서히 완화됩니다. 생각이 먼저 폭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큰일 나는 거 아니야? 같은 사고가 먼저 올라옵니다. 반면 구조적 기도 문제는 누워있을 때 악화되는 경향이 있고 아침 피로가 심하거나 코막힘, 입벌림, 코골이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숨답답함이 먼저 시작되고 그 다음에 불안이 따라옵니다. 이 차이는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치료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공황이니까 정신과 가세요로 끝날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상기도 내시경, 수면다원 검사, 코 구조 확인, 횡격막 기능 평가 같은 검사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 역시 공황이라고만 생각하고 몇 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구조적 원인을 확인한 뒤 접근 방식이 바뀌었고 숨이 달라졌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MRI, 비행기, 엘리베이터에서 비슷한 경험을 하셨다면 그게 단순한 심리 문제인지 아니면 몸의 구조 신호인지 한 번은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숨이 막히는 느낌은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습니다. 몸은 항상 이유 없이 반응하지 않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공황으로 오진되는 기도 협착 사례를 조금 더 깊게 다뤄보겠습니다..